대한민국 헌법 제이 장 십일 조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 야, 야, 우리 아들은 그런 나라에서 살아야 되지 않겠나?
지금 보신 내용은 영화 내부자들에 나온 대사의 한 장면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이 장 십일 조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 우리 아이들은 그런 나라에서 살아야 되지 않겠나. 지난 사월 십오일 대통령 인수위원회에서는 스포츠혁신위 권고안 전면 재검토, 학생선수 연 육십삼 일에서 육십사 일 주중 출전 가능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스포츠 혁신위 권고안을 전면 재검토하겠다. 그러면서 그 부대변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수위는 학생선수 출석 인정 결석 허용일수 축소 규제 완화를 위한 개선한 방안을 공고 이전 수준인 연간 수업일수의 삼분의 일 내에, 내에서 종목 특성에 따라 자율적으로 허용하는 재조정 제한을 비롯해 합리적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게 아직까지 검토 중이라는 내용이에요. 자, 이런 내용들이 왜 이렇게 발생이 됐을까요? 저는 이런 내용들 전 큰 기대를 하지 않습니다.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이 이삼십 년 전부터 정책을 만들어 왔고 줄곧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정책을 내놔야 하는데요. 재탕, 삼탕, 사탕. 정책이 사극국도 아니고 사골처럼 우려내고 또 우려내고 말이에요. 그러한 정책을 우리 학생 운동선수들에게 성취도를 원한다는 것은 언어도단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오늘 모 매체의 칼럼의 내용을 언급하고자 합니다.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난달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강원도 화천에서 개최된 춘계 한국 여자축구 연맹전 초등부에 참가한 팀 중 준결승과 결승전에 오른 팀은 사흘간 모두 여섯 경기를 치렀다.
축구 초등부 경기는 팔 인제로 전후반 각각 이십오 분씩 총 오십 분 경기로 진행된다. 만 십이 세 이하 선수들의 체력 수준에 하루에 오십 분 경기를 두세, 두 차례씩, 그것도 무려 사흘씩 치르는 혹사라는 지적이 나온다. 또 다른 종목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난 오일부터 팔일까지 충북 제천에서 열린 남녀 종별 배구 선수권 대회에 출전한 통영 유영 초교는 대회 첫날 한 경기 후 하루 쉬고 칠, 팔일 이틀간 모두 네 경기를 치르며 대우승을 차지했다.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한창 발육해야 할 어린 선수들에게 하루에 두 경기씩, 그것도 이, 삼 일에 달해서 네, 여섯 차례를 치르게 하는 것을 두고 아동학대라고 하면 지나친 반응이 아닐까. 이 같은 일이 버젓이 이뤄지고 있는 근원에는 교육부 지침이 있다. 교육부는 올해 초교 운동선수가 대회 참가 등으로 할 수 있는 결석을 오 일로 제한했다. 교육부 지침에 따라 대한체육회와 각 종목단체로 경기 일정을 이에 맞춰야 했고 하루에 두 경기라는 극약 처방을 할 수밖에 없다. 자, 내용이 이렇습니다. 뭐, 어, 결석 일수를 맞추다 보니까 하루에 뭐, 음, 두 경기 정도를 했다는 얘기예요. 이거는요, 프로야구에서 더블헤더 얘기를, 얘기를 많이 하죠. 프로야구에서도 더블헤더는 잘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말입니다. 부상 방지를 위해서입니다. 근데 어린 학생의 선수들에게 이러한 가혹한 행위로 발전되고 있다는 언론이 일침을 가하고 있네요. 또한 이뿐인가요? 서울시 교육청은 체육특기자 선발에 경기 기록은 없고 대회 참가와 학업 성취도로 배정하고 있습니다. 체육특기자 선발을 하는데요. 어, 경기 기록은 필요 없습니다. 이게 현재 체육, 학생체육의 체육특기자 선발의 현실입니다. 수일 전 저는 학계에 있는, 체육학계에 있는 후배 녀석에게 한 통의 전화가, 전화를 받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선배님, 새 정부에서도 체육정책은 별반 다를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말입니다. 매뉴얼을 만드는 인사 자체들이 특정 학교는 예전과 다른 게 없고요. 단지 연령대만 바뀌었을 뿐. 한숨 쉬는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저는 체육 이반자들한테 이런 말을 돌리고 싶습니다. 폭탄 달리기는 이젠 그만들 하시고, 저는 이 한마디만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폭탄 돌리기 이제 그만들 하시고 이 한마디 이것만 지켜주세요. 헌법 제이 장에 있는 십일 조의 내용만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 내용이요. 아까 전반부에 말씀드렸죠. 꼭 내용을 보시고요. 듣기 싫으면요. 내부자들에 있는 조승우가 얘기하는 그 십몇 초짜리의 내용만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뭐 체육정책도 많은데요. 간단하게 얘기합시다. 체육특기자 선발을 제대로 할지 안 할지, 아니면 유지할 건지 아니면 폐지할 건지 정확한 명확한 답변 필요합니다. 이러한 기초적인 문제도 해결도 못하면서 어설픈 외국 사례 접목하지 마시고 어설픈 영어 쪼가리들 붙여대며 시간을 끄는 동안 우리 학생 선수들 및 학부모들의 등골 및 그들에게 멍이 들고 휘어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촉구합니다. 체육 위반자들 통철한 각성과 반성하시고요. 체육 당, 어, 체육 위반자들 당신 자식들이 헌법 제이 장 십일 조의 의, 내용에 반하는 행동을 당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이영선의 성동원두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